국내 담배 판매 순위 top 10 2022년 기준이네요. 10위부터 한번 볼게요. 디스플러스. 디스플러스가 10위네. 디스플러스는 근데 검색해놓은 게 있는데, 디스플러스는 그거지, 이 군인들 때문에 많이 팔리는 담배일 거예요 아마. 이게 군인들이 가장 무난하게 가장 저렴하게 필 수 있는 담배가 아마 디스플러스일 겁니다. 4,100원인가 4,200원인가 아마 그럴 거예요. 옛날에는 2,100원이었는데 담배값 오르면서 4,100원인가 아마 그렇게 됐을 거예요. 맛은 무난한데 다른 담배에 비해 맛이 조금 떨어지지. 근데 나이 먹어도 디스플러스를 핀다? 그러면은 용돈이 부족하거나 금전적인 이유로 조금이라도 아끼려고 피는 사람이 아마 대부분일 거예요. 아마. 9위 8위가 레종이네. 레종 프렌치 블랙. 레종은 프렌치 블랙 이거 제가 안 펴봐가지고 잘 모르겠는데, 이 레종이 은근히 여성분들이 많이 피더라고요. 이 레종 종류가. 레종 프렌치 요거. 이것도 여자분들이 많이 피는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이 맛이 나나봐, 이 레종 끝에. 나는 잘 모르겠어. 나는 레종을 한 번도 펴본 적이 없어가지고 잘은 모르겠는데, 여자분들이 많이 피는 그런 담배일 거예요. 에세 프라임. 에세 프라임. 아빠 담배죠, 아빠 담배. <laughs> 저희 아버지도 이 에세 종류를 피시는데 맛이 상당히 괜찮습니다. 이 솔직히 에세 종류는 맛이 정말 괜찮거든요. 정말 괜찮아요. 근데 이 이미지상 이걸 피는 순간 아재가 될 수 있다. 아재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에세를 웬만하면 안 피죠. 근데 이게 장점이 있어. 옛날 PC방 갔을 때에는 이 에세가 길잖아요. 이 아다리가 길잖아. 담배가 길어가지고 PC방 같은 데 가서 컴퓨터 하면서 담배 필 때 굉장히 담배가 잘 물립니다. 일반 담배는 이 길이가 짧아가지고 연기도 많이 나고 그래가지고 컴퓨터 하면서 담배 피면은 눈깔이 아파요, 눈깔. 근데 이 S는 눈깔이 안 아픕니다. <laughs> 내가 이거 펴봤기 때문에 알 수 있다고. S 괜찮은 담배인데 피는 순간 아재가 될 수 있다. 6위 팔리아멘트 아쿠아. 이것도 괜찮죠. 이 팔리아멘트는 이 특징이 있어요. 이 주둥아리가 겁나 튼튼하다.
이 팔리아민트 피던 사람이 다른 담배를 못 피는 이유가 하나가 이 꼬다리가, 이 담배 꼬다리가 계속 부러집니다. 이 팔리아민트 피던 사람들이 다른 담배 피면은 이 꼬다리가 계속 부러져요. 왜냐면은 이 꼬다리가 팔리아민트는 굉장히 딱딱하거든요. 도화지같이. 그래서 막 질겅질겅 씹는 취향이 생긴단 말이에요, 이 담배를 피게 되면은. 근데 이 담배를 피다가 다른 걸로 넘어가면은 이 주둥아리가 끊어진다. 이것도 맛 괜찮죠. 이 담배도 맛이 괜찮고 우선적으로 디자인이 이뻐요. 디자인이 이쁘기 때문에 많은 젊은 30대 남성분들이 많이 피는 담배 중에 하나입니다. 그리고 이제 5위, 말보로 골드. 말보로 명품 담배죠. 명품 담배. 이 말보로 골드는 20대 때 이제 넘어오시는 젊은 청년분들이 이 말보로 레드, 미디움 이런 거 피다가 마지막으로 정착하는 게 바로 말보로 골드죠. <laughs> 왜냐면 말보로 레드는 너무 독하고 말보로 미디움은 약간 약하고 딱 말보로 골드가 딱 적당하지 않나 생각됩니다. 저도 말보로를 한번 펴봤는데 저랑 말보로는 취향이 맞지 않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저는 말보로를 피지 않습니다. 저는 뭐 피냐? 저는 라크. 이 라크 담배를 지금 몇십 년째 계속 <laughs> 피고 있습니다. 굉장히 맛있어요. 굉장히 맛있는데 저보고 다 아재 같더라고 하더라고요. 지들은. 하여튼 그래서 5위 말보로 골드, 그 다음에 4위는 던힐. 이 던힐이 정말 감성적이거든요. 정말 감성적이에요. 깍이 이 실용성이 굉장히 높아요. 이 스티커 하나로 이 담배 깍이 열면은 스티커가 있는데 이 스티커가 있으므로 담배째가 주머니에 떨어지지 않는다. 이것만으로 굉장히 많은 사람이 좋아하는 담배인데 이 여자분들이 많이 들고 다니죠. 해치백 이런 데에다가 이거 스티커 딱 잠가가지고 담배째 안 떨어지게 딱 잠가가지고 보관하는데 맛은 잘 모르겠어요. 던힐 맛은 잘 모르겠는데 이 필터가 제일 마음에 안 들어. 이게 왜 바뀌었는지 모르겠어. 이 필터가 필라민트랑 되게 비슷한 필터인데 이 구멍이 굉장히 넓고 굉장히 불편합니다. 담배를 빨 때 뭔가 불편해. 나랑 맞지 않아. 뭔가 그 담배가 들어오는 느낌이 나질 않아요. 이게 던힐이 왜 이렇게 만들었는지 모르겠어. 하여튼 던힐 6mm가 4위네요. 예상 외인데? 메비우스. 이게 3위네. 메비우스 마일드 세븐이죠? 9 마일드 세븐.
이 마일드 세븐이 이제 20대, 30대 젊은 남성 여성분들이 가장 많이 피는 담배 중에 하나입니다. 이제 말보로도 피다가 던힐도 피다가 이것저것 피시다가 이제 최종적으로 종착하시는 분들이 이제 이 마일드 세븐이죠. 마일드 세븐. 맛은 잘 모르겠어요. 저도 마일드 세븐 맛은 잘 모르겠어요. 저는 1mm 담배를 즐기는 편이라 이 마일드 세븐 담배 맛은 잘 모르겠고, 근데 이게 좀 특이한 게 옛날 담배는 이렇게 옆에 이 마일드 세븐이 아직도 나오죠. 이 옆으로 까는 이 갬성이 있거든. 이게 <laughs> 이 옆으로 까는 이 갬성이 있어요. 이 담배, 이 봉투 담배가. 그래서 인기가 있지 않을까. 근데 이게 아직도 나오더라고, 이 봉투 담배가. 하지만 저는 마일드 세븐을 피지 않는다. 메비우스 마일드 세븐이 3위. 2위는 말보로 아이스 블라스트. 말보로 아이스 블라스트? 블라스트. 아, 말보로. 이거 그거 아닌가? 맨솔 맛 나는? 아, 말보로 맨솔이 굉장히 세. 굉장히 센데 이게 그거잖아. 안에 캡슐을 깨면은 맨솔이 되고 그냥 피면은 그냥 담배가 되는. 오, 근데 나는 이거 이렇게 많이 팔리는 줄 몰랐네. 이게 2위라고? 와. 맨솔 좋아하시는 분들 때문에 그런가? 근데 이게 2위라고? 오, 뜻밖이네요. 말보로 아이스 블라스트. 저 아직 이거 한 번도 안 펴봤거든요. 근데 말보로 맨솔 그 초록색 이거 이게 엄청 세요. 엄청 세. 이 맨솔 향이 굉장히 세가지고 난 독해서 못 피겠더라. 아무튼 말보로는 제 취향이 아니기 때문에 자세히 설명을 못 해드리겠네요. 네, 대망의 1위 SJ. <laughs> 아, 이걸 누가 피냐, 이걸 누가 피냐 할 텐데, 예. 이 모든 아저씨들의 이제 끝, 정점에 있는 담배죠. 예. 이거 안 피시는 분들도 알겠지만 길가에 이제 쓰레기 주변에 떨어진 담배깍 떨어진 거 보면은 이 흔히 보입니다. 이 <laughs> 에스의 체인지, 굉장히 흔히 보이는 담배죠. 예. 우리 아버님들의 마지막 담배 종착점 에스의 체인지. 이거 굉장히 맛있어요. 이것도. 아, 그러고 보니까 내가 1mm를 좋아하고 있네. 아, 나도 이제 아재가 된 건가?